자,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삼으로 주어졌고요. 어, 이렇게 정의된다랍니다. 그러니까 에프십은 f가 열 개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예, 오를 구하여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얘가 크면 클수록 쪼실 게 아니라 얘가 크면 클수록 아, 무조건 규칙이 있구나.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. 그러면 하다 보면 이제 답 나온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하나씩 해보죠. 에프오, 어, x에다 오 집어넣어 주시면은 팔이 되죠. 그럼 앞에 또 f가 있잖아요. 그럼 에프팔, 그러면은 또 팔 집어넣어 주시면은 십일 됩니다. 그러면 또 f가 있겠죠. 그러면 또 십일 넣어 주시면은 십사 되겠고요. 그럼 그 앞에 또 f가 있겠죠. 그러면 십사 넣어 주시면은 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삼씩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몇 번을 하게 될 거냐면은 열 번을 하게 된다. 그러면 삼씩 열 번 더해주면은 삼십이 된다. 그럼 처음에 오였으니까 거기다가 삼십 더해주면 삼십오가 될 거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